네, 안녕하세요. 이태원편곡충입니다. 오늘은 velocity를 편하게 작업하는 것에 대해서 몇 개 알아볼 텐데요. 우선은 저는 스네어를 준비했습니다. 아주 간단한 스네어를 그냥 쳐놨고요. velocity를 조절할 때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셔서 이렇게 펜슬로 클릭을 하시던 아니면은 정확하게 이게 누르려고 노력을 하던 둘 중 하나를 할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기보다는 그냥 컨트롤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노트에 가져다 대면은 마우스 포인터 모양이 스피커 모양으로 바뀝니다. 그 상태로 클릭을 하고 위아래로 움직여주면은 velocity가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만약에 이 전체 다를 바꿔야 된다라고 했을 때도 그냥 컨트롤 shift 누르고 내가 원하는 만큼을 올리고 줄일 수가 있는 거죠. 이거의 장점은 뭐가 있냐면 만약에 이렇게 들쑥날쑥한 연주가 있어도 다 같이 싸잡고 컨트롤 shift를 누르고 위아래로 내리면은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좋은 방법은 뭐가 있냐면, 예를 들어서 스네어가 점점 작았다가 점점 커지게 연주가 되고 싶으면은 이걸 하나하나를 이렇게 뭐 줄이거나 이렇게 할 필요 전혀 없이 전체 다 잡아주시고 이렇게 마우스를 velocity 있는 쪽에 가져다 대면은 점이 3개가 보입니다. 맨 왼쪽 위에 있는 점은 클릭하고 내리면 이런 식으로 경사가 생기고 반대쪽은 반대쪽으로 경사가 생깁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 있는 점은 그냥 소리를 낮추는 거다 올리는 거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거의 특이한 점은 뭐냐면은 velocity의 크기가 차이가 있는 것들을 비슷한 양으로 서로 간의 비율을 맞춰가면서 위아래로 움직여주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오른쪽 아래에 있는 이 점은 velocity 간의 격차를 줄여주는 거예요. 위로 올리면 올릴수록 격차가 심해지고 아래로 내리면 내릴수록 격차가 점점 없어져서 계속 내리다 보면 결국 격차가 없어지게 됩니다. 중간에서 만납니다. 그 다음에 하나 더 알 수 있는 거는, 만약에 이 모양 자체가 너무 딱딱하게 라인 모양으로 내려가가지고 이걸 약간 곡선 모양으로 바꾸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이렇게 내린 상태에서 Alt를 누르신 상태에서 오른쪽 위나 왼쪽 위에 있는 부분에 마우스 포인터를 가져다 대면 이렇게 모양이 바뀝니다. 그럼 살짝 곡선 모양으로 바꾸실 수가 있어요. 반대쪽도 물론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약간 곡선 모양으로 바뀌었죠, 지금 모양이. 그쵸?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velocity 컨트롤 하실 수가 있고, 하나하나 velocity 만지는 게 아니라 편하게 작업을 하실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안녕히 계세요.